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삶에서 집착은 누구나 경험하는 감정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원하는 목표, 그리고 소중한 물건에 대한 애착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애착이 지나쳐 집착으로 변할 때 우리는 슬픔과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헛된 집착은 우리를 괴롭게 하고 삶의 진정한 행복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헛된 집착이 어떻게 슬픔과 두려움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태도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집착과 애착의 차이. 애착과 집착은 비슷해 보이지만 그 본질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애착은 사랑과 관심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애착을 느낍니다. 이 감정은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러나 애착이 지나치면 그것이 곧 집착으로 변하게 됩니다. 집착은 특정 대상이나 사람, 상황에 대해 과도한 의존과 통제욕을 가지는 상태입니다. 즉, 그것 없이는 내 삶이 의미 없다고 느끼는 수준에 도달한 것입니다. 집착은 우리가 특정한 결과에 너무 많은 가치를 부여하면서 시작됩니다. 이는 마치 그 결과에 따라 내 존재와 가치가 결정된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불안과 스트레스, 그리고 두려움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이. 헛된 집착이 슬픔을 만드는 이유. 헛된 집착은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통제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통제하고 싶어 하거나 특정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느끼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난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이나 상황은 항상 변화하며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집착은 이 불확실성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발생하는 고통입니다. 내가 집착하는 대상이나 목표가 나의 통제에서 벗어나 버릴 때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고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집착의 대상이 사라지거나 기대한 결과를 얻지 못했을 때 그 상실감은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이로 인해 깊은 슬픔과 상실의 감정이 생겨나고 때로는 집착했던 대상을 잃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의미를 잃은 것처럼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삼. 두려움의 뿌리. 집착은 또한 두려움을 낳습니다.
우리가 특정한 대상이나 상황에 지나치게 집착할 때 그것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 두려움은 종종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되며 행동의 동기가 됩니다. 즉, 내가 원하는 것을 잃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걱정하고 불안감을 느끼며 때로는 불필요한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두려움은 주로 상실에 대한 공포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너무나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성공이나 명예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잃으면 내가 무너질 것이라는 막연한 두려움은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집착에 더 깊이 빠지게 되고 이를 통해 두려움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사실은 더욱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사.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집착하고 있는 대상이 무엇인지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는가? 내 삶에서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상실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집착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인식이 없다면 우리는 그저 무의식적으로 집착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집착을 자각한 다음 우리는 그것이 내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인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집착하는 대상은 궁극적으로는 지나가는 것이며 우리의 행복이나 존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직업을 갖지 못하거나 어떤 목표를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나라는 존재 자체가 가치 없어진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단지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오. 내려놓음의 힘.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착하는 대상이 없으면 불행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고 나 자신의 내면에서 만족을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려놓음은 나를 더욱 유연하고 강하게 만듭니다. 집착을 버리고 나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더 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상실이나 변화에도 덜 흔들리게 됩니다. 또한 이는 우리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집착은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들지만 이를 내려놓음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 헛된 집착을 넘어서기 위한 방법. 일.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기. 집착은 종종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혹은 내가 가진 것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 이러한 걱정은 우리를 현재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더 많은 행복과 만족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내면의 평화를 찾기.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내면에서 평화를 찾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보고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명상이나 자기 성찰을 통해 가능하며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삼. 상실을 두려워하지 않기. 상실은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으며 삶은 변화의 연속입니다. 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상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사. 스스로에게 자비 베풀기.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풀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음을 받아들이고 때로는 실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성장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칠. 집착에서 자유로워진 삶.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더 이상 불필요한 슬픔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됩니다. 대신 우리는 더 자유롭고 유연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집착이 없는 삶은 더 많은 가능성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는 우리가 외부의 조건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내면에서 만족을 찾을 수 있는 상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결국 헛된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더 나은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부분에서 집착을 경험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을 방해하는 요소임을 자각하고 내려놓을 때 더 큰 평화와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삶에서 집착은 누구나 경험하는 감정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원하는 목표, 그리고 소중한 물건에 대한 애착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애착이 지나쳐 집착으로 변할 때 우리는 슬픔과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헛된 집착은 우리를 괴롭게 하고 삶의 진정한 행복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헛된 집착이 어떻게 슬픔과 두려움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태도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일. 집착과 애착의 차이. 애착과 집착은 비슷해 보이지만 그 본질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애착은 사랑과 관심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어떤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애착을 느낍니다. 이 감정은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가도록 이끌어줍니다. 그러나 애착이 지나치면 그것이 곧 집착으로 변하게 됩니다. 집착은 특정 대상이나 사람, 상황에 대해 과도한 의존과 통제욕을 가지는 상태입니다. 즉, 그것 없이는 내 삶이 의미 없다고 느끼는 수준에 도달한 것입니다. 집착은 우리가 특정한 결과에 너무 많은 가치를 부여하면서 시작됩니다. 이는 마치 그 결과에 따라 내 존재와 가치가 결정된다고 믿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를 불안과 스트레스, 그리고 두려움 속으로 밀어넣습니다. 이. 헛된 집착이 슬픔을 만드는 이유. 헛된 집착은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통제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람의 모든 행동을 통제하고 싶어 하거나 특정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내 인생이 실패했다고 느끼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난 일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의 감정이나 상황은 항상 변화하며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집착은 이 불확실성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서 발생하는 고통입니다. 내가 집착하는 대상이나 목표가 나의 통제에서 벗어나 버릴 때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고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집착의 대상이 사라지거나 기대한 결과를 얻지 못했을 때 그 상실감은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이로 인해 깊은 슬픔과 상실의 감정이 생겨나고 때로는 집착했던 대상을 잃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의미를 잃은 것처럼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삼. 두려움의 뿌리. 집착은 또한 두려움을 낳습니다. 우리가 특정한 대상이나 상황에 지나치게 집착할 때 그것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 두려움은 종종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게 되며 행동의 동기가 됩니다. 즉, 내가 원하는 것을 잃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걱정하고 불안감을 느끼며 때로는 불필요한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 두려움은 주로 상실에 대한 공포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너무나 소중히 여기는 것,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성공이나 명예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잃으면 내가 무너질 것이라는 막연한 두려움은 우리를 끊임없이 불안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집착에 더 깊이 빠지게 되고 이를 통해 두려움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사실은 더욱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사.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한 첫걸음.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집착하고 있는 대상이 무엇인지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는가? 내 삶에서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상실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의 집착을 인식할 수 있습니다. 인식이 없다면 우리는 그저 무의식적으로 집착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됩니다. 집착을 자각한 다음 우리는 그것이 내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인지 고민해 봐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집착하는 대상은 궁극적으로는 지나가는 것이며 우리의 행복이나 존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직업을 갖지 못하거나 어떤 목표를 이루지 못한다고 해서 나라는 존재 자체가 가치 없어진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는 단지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오. 내려놓음의 힘. 집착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착하는 대상이 없으면 불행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더 이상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고 나 자신의 내면에서 만족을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려놓음은 나를 더욱 유연하고 강하게 만듭니다. 집착을 버리고 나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더 쉽게 적응할 수 있으며 상실이나 변화에도 덜 흔들리게 됩니다. 또한 이는 우리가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집착은 우리의 시야를 좁게 만들지만 이를 내려놓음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가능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 헛된 집착을 넘어서기 위한 방법. 일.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기. 집착은 종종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혹은 내가 가진 것을 잃으면 어떻게 될까? 이러한 걱정은 우리를 현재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때 우리는 더 많은 행복과 만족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내면의 평화를 찾기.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내면에서 평화를 찾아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깊이 생각해보고 외부의 조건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명상이나 자기 성찰을 통해 가능하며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삼. 상실을 두려워하지 않기. 상실은 인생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으며 삶은 변화의 연속입니다. 이 변화를 받아들이고 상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사. 스스로에게 자비 베풀기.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에게도 자비를 베풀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음을 받아들이고 때로는 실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을 비난하지 않고 성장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칠. 집착에서 자유로워진 삶. 헛된 집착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더 이상 불필요한 슬픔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게 됩니다. 대신 우리는 더 자유롭고 유연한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집착이 없는 삶은 더 많은 가능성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는 우리가 외부의 조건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의 내면에서 만족을 찾을 수 있는 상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결국 헛된 집착을 내려놓는 것은 더 나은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많은 부분에서 집착을 경험하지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을 방해하는 요소임을 자각하고 내려놓을 때 더 큰 평화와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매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